딜라이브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입니다. 오늘은 송파구 살펴보겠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송파을 보궐선거가 치러졌던 곳이죠. 민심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바로미터, 이 보궐선거가 치러졌던 터라 이번 총선에서는 어떤 민심이 반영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태윤영 기자.
네.
송파구 중에서도 이 년 전 보궐선거가 치러졌던 곳이죠. 송파을 선거구 먼저 살펴볼까요?
네, 송파을 선거구는 앞서 말했듯이 지난 지방선거에서 보궐선거가 치러졌던 곳입니다.
네.
민심을 반영하듯 더불어민주당의 최재성 의원이 송파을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었는데요. 송파을 선거구는 당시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의 높은 지지율로 수성할 것인지 자유한국당이 보수의 바람을 타고 탈환할 것인지를 두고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곳입니다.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역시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에선 최재성 의원이 오선 도전에 나섭니다. 지역에선 단독으로 공천 신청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앞으로 공천 적합도 조사를 거치는 등 더불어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의 종합심사를 받게 됩니다.
네.
예, 자유한국당에선 지난 보궐선거에서 낙선한 배현진 송파을 당협위원장이 송파 선거구에서 가장 먼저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네.
배현진 예비후보는 엠비씨 앵커 출신으로 지난 총선에서 젊은 피 수혈을 강조하면서 보수 지지층을 끌어모았는데요. 송파구의회 부의장을 비롯해 전현직 구시의원들의 지지를 받으며 현 민심을 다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출마 선언 보도자료에선 국민 대변인을 자처하며 필승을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지난번 보궐선거 바른미래당 경선에서 낙마한 송동섭 전 지역위원장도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또 현 정의당 송파구 지역위원회 위원장인 안숙현 예비후보도 총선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네.
이 밖에 오일 오전 여덟 시 기준 우리공화당에서 한 명, 국가혁명 배당금당에서도 여섯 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상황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송파갑 살펴볼 텐데 이 송파갑 선거구는 전통적으로 보수 강세 지역이죠.
네, 맞습니다. 송파갑은 십구 대부터 현재 이십 대까지 자유한국당 박인숙 의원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곳입니다.
네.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가 십오 대 총선에서 당선되는 등 이전부터 전통적으로 보수 강세 지역으로 분류됐던 곳입니다. 현재 자유한국당에선 박춘희 전 송파구청장이 출사표를 던진 상태입니다. 박춘희 예비후보는 민선 오, 육 기 구청장 출신이자 변호사로 십 년 만에 사법시험에 합격한 독특한 이력도 갖고 있는데요. 지난 지방선거에서 박성수 현 송파구청장에 패한 뒤 국회의원으로 도전하게 됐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송파의 품격과 국민의 상식에 맞는 정치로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며 출마 배경을 밝혔는데요.
네.
여기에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박인숙 의원과의 경선에서 패한 안형환 국민통합연대 사무총장이 다시 송파갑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총선 출마를 위해 얼마 전 보수통합 자문기구인 혁신통합추진위원회의 위원직을 사퇴한 데 이어서 얼마 전엔 지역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기 때문인데요.
네.
안형환 사무총장이 자유한국당으로 출마한다면 박인숙 의원과 박춘희 예비후보와의 당내 삼 자 대결도 점쳐볼 수 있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에선 조재희 송파갑 지역위원장이 나섭니다. 조재희 예비후보는 노무현 청와대 정책비서관 출신으로 십구 대와 이십 대 총선에 도전한 경험이 있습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선 송파병에 출마했다가 현 남인순 국회의원과의 경선에서 고배를 마신 적이 있습니다.
네.
조 예비후보는 출마 기자회견에서 지난 이십 대 국회는 싸움터였다면서 이 정책으로 승부하는 정치인이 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 밖에 오일 오전 여덟 시 기준 국가혁명 배당금당에서 두 명의 예비후보가 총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당에서는 전현직 의원과 전직 구청장의 경선도 점쳐지고 있군요. 자, 마지막으로 송파병 상황 살펴볼까요?
네, 송파병은 진보 성향이 강한 곳으로 평가되고 있는 곳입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며 삼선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구 대 새누리당 김을동 의원을 빼고는 모두 진보 진영에서 승리를 거뒀던 곳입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선 남인순 의원에 이어서 여선웅 전 청와대 청년소통 정책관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팔십삼 년생의 삼십 대 청년 예비후보로 노쇠하고 무기력한 여의도 정치를 젊고 건강한 정치로 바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에선 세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먼저 오세용 한국열린사이버대 특임교수와 이종식 동국대 연구초빙 교수입니다. 여기에 최근 김성용 전 송파병 당협위원장도 총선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만 삼십사 세의 김 예비후보는 지난해 정당 역사상 최초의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당협위원장으로 선출된 이력이 있습니다.
예.
최근 출마 기자회견에서 거여와 마천동을 서울 동남권의 중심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선 차성환 전 시의원이 지난 십구 대와 이십 대 총선에 이어서 송파병에서 세 번째 도전에 나섭니다. 이 밖에 오일 여덟 시, 오전 여덟 시 기준 우리공화당에서 한 명, 국가혁명 배당금당에서 네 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렇군요. 자, 지난번 보궐선거로 주목받고 있는 송파을과 이 보수와 진보가 혼재된 송파갑 그리고 송파병의 선거 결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 오늘은 송파구 살펴봤습니다. 태 기자 수고했습니다.